여보, 가슴이 좀 혹시 체했나?
여보, 이거 위험한 상황이야. 칠 초밖에 안 걸릴 테니 내가 알려줄게.
심장마비가 오면 백십구부터 부르시나요? 그럼 죽습니다. 육 개월 전 충청도 밤 열한 시 칠십사 세 윤태식 님이 혼자 집에 계셨습니다. 갑자기 가슴이 찢어지는 통증이 왔어요. 이 순간 뇌로 가는 혈액이 끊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여기서 백십구를 부르죠. 윤태식 님도 그랬습니다. 당황해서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상황실 직원이 이것저것 물어봤습니다. 팔 분이 걸렸습니다. 그 팔 분 동안 뇌세포가 죽어가고 있었어요.
여기 엠알아이 사진을 보시면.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식이 흐려진 상태였습니다. 병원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목숨은 건졌어요. 하지만 지금도 오른손을 제대로 못 쓰십니다. 말도 어눌하세요. 삼 개월 전 경기도 새벽 여섯 시 육십오 세 송희준 님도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산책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하지만 송희준 님은 달랐습니다. 일이구에 전화하지 않았어요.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칠 초 만에 끝냈습니다. 단 칠 초, 팔 분 후 증상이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송희준 님은 그제야 침착하게 일일구에 전화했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심전도가 거의 정상이었습니다. 두 분의 차이는 단 칠 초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십사 분마다 한 명씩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십 퍼센트는 잘못된 상식 때문입니다. 골든타임 한 시간? 거짓말입니다. 진짜는 칠 초예요. 여러분도 언제든 윤태식님이나 송희준님처럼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넘으시면 심장 신호도 약해져서 더 위험합니다. 해외 유명 연구기관에서 이 칠 초 방법으로 생존율이 삼백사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증명했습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드리는 모든 사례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가명을 사용했습니다. 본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의료 전문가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심장질환이 의심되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가족의 생명을 지키세요. 댓글에 칠 초 생존법이라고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부모님, 친지분들께 꼭 공유해주세요. 저는 삼십 년간 심장질환을 연구해온 박성준 박사입니다. 지금부터 송희준 님이 했던 그 칠 초가 정확히 뭔지 공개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입니다. 이걸 모르면 칠 초 안에 죽을 수도 있어요. 특히 첫 번째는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르는 생존의 비밀입니다. 송희준 님은 왜 살아났을까요? 일 년 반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송희준님은 평범한 육십 대 퇴직자였습니다. 건강 강좌를 자주 들으러 다녔어요. 그날도 보건소 강연장에 갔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칠 초 생존법을 설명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듣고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송희준님은 달랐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즉시 실천했어요. 백 밀리그램 아스피린을 곱게 빻아 가루로 만들었습니다. 작은 캡슐 네 개에 나눠 담았어요. 침대 옆, 거실, 조끼 주머니, 차 안에 각각 넣어뒀습니다.
이 주일에 한 번씩 호흡법을 연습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안 합니다. 귀찮으니까요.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리고 일 년 반 후 그 준비가 송희준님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화단 벤치였습니다. 명치가 답답해지는 순간 송희준님은 당황하지 않았어요. 조끼 안주머니에서 캡슐을 꺼냈습니다. 일 초 혀 밑에 넣었습니다. 이 초 벤치에 비스듬히 기댔습니다. 사 초 호흡을 시작했습니다. 칠 초, 단 칠 초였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들을 알려드립니다. 심장마비가 왔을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칠 초 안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삼 위는 바로 눕는 실수입니다. 심장이 아프면 대부분 바닥에 그냥 눕습니다. 이게 첫 번째 죽음의 길입니다. 작년 경기도 수원에 사는 육십육 세 최병훈님은 거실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조여와서 소파에 완전히 누웠습니다. 칠 분 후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부인이 발견하고 백십구를 불렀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심장 근육 일부가 영구 손상됐습니다. 누우면 심장이 뇌로 혈액을 보내기 더 어려워집니다. 중력 때문이죠. 가톨릭대 의대 연구 결과 누운 자세에서는 심박출량이 삼십이 퍼센트 떨어진다고 나왔습니다. 절대 눕지 마세요. 상체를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세워주세요. 벽에 기대거나 소파에 비스듬히 앉으세요. 미국 주요 의료기관 연구 결과 이 자세만으로도 뇌혈류가 사십 퍼센트 늘어난다고 나왔습니다. 이 위입니다. 심장이 아플 때 백이십구부터 부르면 안 됩니다. 작년 경상도 창원에 사는 칠십 세 한정수님은 저녁 일곱 시쯤 갑자기 가슴이 쥐어짜듯 아파서 바로 일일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황실에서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육 분이 걸렸습니다. 그 육 분 동안 심장은 계속 악화됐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의식이 몽롱한 상태였어요. 일일구에 전화하면 최소 사 분에서 팔 분은 통화하게 됩니다. 그런데 심장마비는 칠 초가 생명입니다. 서울 아산병원 자료를 보면 일일구 신고 후 구급차 평균 도착 시간이 십 분입니다. 십 분이면 이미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구급차가 와도 병원까지 또 시간이 걸립니다. 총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은 기본입니다. 먼저 칠 초 생존법을 하세요. 그 다음에 백일구를 부르세요. 칠 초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에 백일구에 전화하면 됩니다. 어, 일 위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아스피린을 미리 준비하지 않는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칠 개월 전 강원도에 사는 칠십오 세 배영호님은 새벽 네 시쯤 갑자기 가슴이 눌리는 느낌이 와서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침실 장롱, 거실 찬장, 주방 서랍까지 찾아다니는데 육 분이 걸렸습니다. 겨우 아스피린을 찾았는데 단단한 정제였습니다. 물과 함께 삼켰지만 이십오 분이 지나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병원에서 응급 관상동맥 성형술을 받으셨습니다. 심장마비는 칠 초가 골든타임입니다. 약을 찾는 데만 육 분, 약이 흡수되는데 또 이십오 분이 걸리면 총 삼십일 분입니다.
이미 뇌세포가 많이 죽은 상태죠. 미리 아스피린 가루를 준비해 두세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백 밀리그램 아스피린 하나를 숟가락으로 곱게 빻아서 가루로 만드세요. 작은 봉지나 캡슐에 담아두세요. 침대 옆 서랍, 거실 텔레비전장 옆, 욕실 세면대 선반, 이렇게 세 곳 이상에 하나씩 두세요. 어디서 심장마비가 와도 바로 손에 닿는 곳에 말이에요. 가루 아스피린은 혀에 올려놓으면 즉시 흡수됩니다. 물도 필요 없습니다. 삼성서울병원 연구팀 실험 결과 가루 아스피린은 사십 초 안에 혈액에 들어간다고 나왔습니다. 알약을 삼키는 것보다 일곱 배 빠릅니다. 오늘 당장 준비하세요. 이 작은 준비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준비가 곧 생존입니다. 이제 드디어 송희준 님이 했던 그 칠 초 생존법의 전체 과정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즉시 가루 아스피린을 사용하세요. 심장이 아프다고 느끼는 순간 바로 준비해둔 가루 아스피린을 혀 밑에 넣으세요. 삼키지 말고 그냥 혀 아래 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 과정은 일 초에서 이 초면 충분합니다. 물을 마시면 안 됩니다. 그냥 침으로 충분합니다. 두 번째, 상체를 삼십 도 세워주세요. 가루 아스피린을 혀에 넣은 즉시 상체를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세우세요. 벽에 기대거나 소파에 비스듬히 앉으세요. 이 과정은 삼 초에서 사 초 정도 걸립니다. 절대 바닥에 눕지 마세요. 중력이 심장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 특별한 호흡법을 시작하세요. 이게 바로 국제응급의학 저널에도 소개된 심장 진정호흡법입니다. 이 과정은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걸립니다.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배가 나오도록 깊게 말이에요. 그 다음 육 초 동안 강하게 내뱉으세요. 입을 오므리고 후 하는 소리를 내면서 뱉으세요. 마치 양초를 끄듯이 말이에요. 이 호흡법이 미주신경을 자극해서 심장을 진정시킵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 연구 결과 이 호흡법을 하면 심박수가 삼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나왔습니다. 전체 과정을 정리합니다. 첫 번째, 일 초에서 이 초 동안 가루 아스피린을 혀 밑에 넣기. 두 번째, 삼 초에서 사 초 동안 상체를 삼십 도 세우기. 세 번째, 오 초에서 칠 초 동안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총 칠 초입니다. 서울대병원과 가톨릭대 의대 공동연구에서 이 세 가지를 함께 했을 때 생존율이 삼백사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방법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응급 상황에서는 패닉 상태가 되거든요. 이 주일에 한 번씩 연습하세요. 가루 아스피린 대신 설탕 가루로 연습하면 됩니다. 송희주님도 일 년 반 동안 이 주일마다 연습하셨습니다. 그래서 응급 상황에서 자동으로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연습이 곧 생존입니다. 지금부터는 심장마비 초기 증상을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심장마비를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걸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가장 흔한 증상은 숨이 차고 호흡이 가빠지는 겁니다. 계단을 오르지도 않았는데 숨이 찹니다. 두 번째는 어깨와 팔이 저립니다. 특히 왼쪽 어깨와 팔뚝이 저립니다. 세 번째는 가슴이 답답하고 무겁습니다. 네 번째는 식은땀과 어지러움입니다. 다섯 번째는 소화불량 같은 속 불편감입니다. 이런 증상 중 두 개 이상이 동시에 나타나면 바로 칠 초 생존법을 실행하세요.
대한순환기학회 발표 연구를 보면 초기 증상을 무시하고 넘긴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한 시간 내에 완전한 심장마비를 겪는다고 나왔습니다. 반대로 초기 증상에서 바로 대처한 환자의 구십오 퍼센트는 완전 회복됐습니다. 칠 초 생존법을 한 후에 백이구를 부르세요. 증상이 나아지더라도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가족들도 알아야 합니다. 집에 있는 가루 아스피린 위치도 가족들에게 알려주시고 호흡법도 같이 연습하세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세 가지. 삼 위 바로 눕기, 이 위 백십구부터 부르기, 일 위 아스피린 미리 준비 안 하기. 칠 초 생존법 세 단계. 첫째, 일 초에서 이 초 동안 가루 아스피린을 혀 밑에. 둘째, 삼 초에서 사 초 동안 상체를 삼십 도 세우기. 셋째, 오 초에서 칠 초 동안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기. 오늘 당장 실천하세요. 첫째, 집에 있는 백 밀리그램 아스피린 확인하세요. 둘째, 아스피린 하나를 가루로 만드세요. 셋째, 세 곳 이상에 배치하세요. 넷째, 가족들에게 알려주세요. 다섯째, 이 주일에 한 번 연습하세요. 심장마비 초기 증상. 호흡 곤란, 어깨와 팔 저림, 가슴 답답함, 식은땀과 어지러움, 소화 불량 같은 속 불편감. 이 중 두 개 이상이 나타나면 즉시 칠 초 생존법을 실행하세요. 초기 증상을 무시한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한 시간 내에 완전한 심장마비를 겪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이제 십사 분마다 죽어가는 통계에 속하지 않습니다. 송희준님처럼 혼자라도 칠 초 만에 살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실천하는 것은 다릅니다. 오늘 당장 준비하세요. 육십 대 이상이라면 더욱 중요합니다. 예방이 최고지만 만약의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가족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육십 대 이상 부모님이나 친지분들께 꼭 보여주세요. 댓글에 오늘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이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당신은 생존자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세요.